랄랄랄랄랄라. 여긴 어디지? 사람들이 사는 곳인가? 신기하다. 허이짜 신난다. 한 번 더. 허이짜.
아, 씨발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, 씨발! 죽는다.
응? 예? 어? 아니 뭐야? 아니 다른 사람인데? 야!
뭘 그렇게 뚫어져라 봐.
아니 이게 맞아? 아니 야 진짜 나 에?
나 맞다니까?
제가 왜 쫄지 않았을까요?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한데요. 중력. 허짜, 자기야 빨리 넘어온나 뭐하노?
아니 오빠야 왜 혼자 가노?
허짜, 여기 어피 봐라.
내 무섭다.
허짜, 아따 마 살 많이 찌노. 간다 하나. 으아! <laughs> 엄마 일하는 거 도와줘야지. 이렇게 들어서 밀면. 엄마! 엄마! 엄마 살려줘!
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.
엄마!
내가 못 산다 문디자스가.
엄마! 자자 똑바로 잡아라. 내가 공주 올 테니까. 아짜! 아이씨 똑바로 잡아라 임마. 잡았다 잡았다. 던진다. 으짜!